월급날이라 설레입니다. 일은 참 힘들지만 이날을 위해 참고 일하는 것 같습니다. 저번 주만 해도 막 힘들다 찡찡대더니 갑자기 설레인다고? 며칠 전과는 사뭇 분위기가 다르네요. 죽을 똥 살똥 하시더만. 에? 타자가 맞아요? 타자 얼굴 보길 잘했다. 부활 취소하고요. 관을 다시 꺼내죠. 즉시 부활! 자, 관에서 나오고 나서 무려 7초 무적 어떤가요? 납관사 어떤가요? 버프 받고 각해 아닌가요? 여봐, 울보 저기 있잖아. 아무것도 못하잖아. 6시지롱. 수고하세요. 엄마야! 파레트 있네요. 가속을 받아서 옆으로 꺾어서 다시 이거를 넘어간다면 그래도 오케이. 여기 자리가 불리한 자리인데, 그쵸? 창 던졌네. 던진 거네. 먼저 갈게요. 나왔다. 아, 이건 아닌데. 내려. 와우! 와우! 오케이. 절로 가면 되잖아. 그렇잖아. 여기 팔레트 안 부쉈잖아. 고마워요. Thank you. 팔레트를 부수고 다니셨어야지. 여기 개구 있어요. 열렸네. 열려버렸지 뭐야. 그럼 나 딴 데 갈게요. 수고하세요. 저는 바보가 아니라서 그만. 제가 바보가 아니라서요. 엄마야. 와, 온다. 으아, 가능, 가능. 오케이, 달려. 아으. 다시 뒤로 가요. 작전상 후퇴. 2보 전진을 위한 1보 후퇴라고나 할까나. 잠깐만. 이번 판 미션이? 어글 미션이 세상에나 맙소사.
아이고, 아유, 아유, 까비. 아, 그냥 저기 저거 넘을걸, 그치? 에? 무승부가 5만원이라고? 아, 이건 아닌데. 하지마! 그거 하지마! 그 미션 안 받아. 그거 하지마! 그만해. 보내지마. 저게 뭐야? 이게 무슨 미션이야. 그냥 후원이구만. 그런 거 하지마. 아, 나도 자존심이 있고 후라이드가 있는 사람인데 저런 날먹 미션 하지마. 하지 말라니까.
6만 몇천 몇백 원은 너무 계산이 힘들어요. 받아주세요.
아유, 왜 이러십니까? 아연님, 아우, 왜 이러시는 거예요? 무려 10만원. 뭐 원하시는 바가 있을까요? 제가 다 해드릴게. 일단 가요. 커버, 커버, 커버. 오케이. 샤먼을 하는 게 맞지 않을까? 당연히 샤먼을 노리지 않을까? 그치? 됐죠, 됐죠, 됐죠? 아, 또 배부! 이해가 되질 않아요. 납관 완료. 그리고 내가 저 기생신도를 떼어낸다면, 얘를 떼준다면 방법이 없을 터. 즉시부활. 오케이. 한 건 했다. 그쵸? 천만에요. 쿨 가이. 아, 심리학자 잡혔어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나 6시 있음. 아! 아하하하하. 어? 띠용? 와우! 6시의 중요성. 이런 거 아닐까요? 야, 이거는 진짜 납관사 캐리 아닙니까? 나갈 수 있겠다. Nice. Wow. Carry. 감시자가 나한테 있다. 누구냐? 어? 에? 뭐지? 무슨 소리지? 문어네요? 창틀막 있으세요? 있네요. 달려! 창틀은 아직 막혀있고요. 넘어가고. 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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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삭. 오케이. 다음, 삭. 아, 맞았어요. 달려! 최대한 멀리 멀리. 문어발 조심하고. 오케이. 넘어가고. 넘어가. 오케이. 낚였죠? 나이스. 대박. 대박 사건 소름. 다시 내려가고.
Got ago. Got. 아우! 확인이요. 부활 취소. 타작이 2개 남았습니다. 어? 아이고야, 맙소사. 하지만 납관사 7초 무적 대스네. 무적 대스네. 무적 대스네. 이제 맞겠지만. 확인이요. 에휴. 오케이. 샤먼 납관했어요. 일로 안 오고요. 즉시 부활. 야, 이거 납관사 캐리 아닙니까? 이번 판도. 그쵸? 오케이, 받았어요. 마법진 받았습니다. 됐다, 됐다, 됐다. 오케이, 나이스. 캐리. 인정? 인정. 내가 인정. 방송 시작하고, 엄마야, 깜짝이야. 씨. 아, 거미가 나오네! 나오네, 이게. 나오네요. 누가 거미 하겠느뇨? 제가 하네요. 저 친구가. 아이고! 아우, 씨. <laughs> 너무 빨라요. 몰라, 다 내려. 테리잖아, 어차피. 누가 거매를 하겠느뇨? 저 인간이 하네요. 저 인간이 합니다. 깜짝이야, 씨. 일단 거리를 벌리는 게 가장 급선무입니다. 아시죠? 납관 위치와 거리를 벌려라. 여기, 돌렸다. 고마워. 아우, 다행이다. 돌려가지고. 네, 어차피 전멸이 없죠. 전멸이 없죠. 전멸이 없죠. 마레트 부수죠? 어이구야, 저게 뭔가요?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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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아, 거리 많이 안 벌렸는데. 아, 그러게. 이거 즉시 부활하면 안 될까요? 어차피 7초 무적 아닙니까? 그렇잖아요. 아, 팔레트 부순다. 아, 저 영약한 거 저거. 여기 팔레트 부쉈냐? 안 부쉈네. 고마워요. 이거를 넘어가고. 포워드 도와줘! 럭비공 소리 들렸죠? 포워드가 도와줬어요. 고마워요. 딱 쳐주고. 야, 7초 무적. 진짜 납관사 사기 됐다니까요. 좋다니까요. 엄마야! 엄마야! 와! 와! 안 맞았어요. 이걸 안 맞았어요. 저걸 부수네요. 오케이. 자, 85% 넘어가고, 여기서 다시 또 넘어가고, 엄마야, 다시 넘어가고, 넘어갈 수밖에 없잖아. 할 게 없잖아. 이런 된장 빌어먹을.
응? 오케이, 고마워요. 나이스! 이게 페이크가 통하네? 이게 되네? 와우! 캐리. 봤어?